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어떤 문제가 생기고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요, 우리 마음에 의심이 들 수 있어요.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닌가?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나? 하나님이 계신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나? 어떤 이런 의심, 이런 생각들이 우리 가운데 들 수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어떤 일이 있어도 저와 여러분을 떠나지 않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자들이 이 배에서 광풍을 맞고 있는 것처럼 지금 우리도 거대한 풍랑을 경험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지금까지 우리가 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보여줘야 할 때라고 생각해요. 이 코로나의 풍랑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들은 수없이 많은 말씀들이 있잖아요. 그 말씀의 능력을 삶 가운데서, 이 세상 가운데서 보여줘야 되는 지금이 바로 그런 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풍랑이 몰아치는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거나 원망하거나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그것을 보여주는 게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다. 여러분, 이것을 세상 가운데서 당당하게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제자들처럼 방 안의 믿음, 교회 안의 믿음으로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역사하는 믿음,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믿음의 사람들끼리 있을 때가 아니라 여러분, 세상 가운데 나가서 고난의 풍랑이 휘몰아닥칠 때, 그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믿음을 보여주고 증명해 본 적이 있냐 그거예요. 정말 여러분의 믿음을 보여줘야 될 그 순간, 그 자리, 그 사람들 앞에서 믿음을 감추고 교회 다니면 손해볼까 그것을 부끄러워하고 어떻게든 감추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진짜 믿음을 자랑스럽게 드러내 본 적이 있냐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도무지 끝날 것 같지 않은 그런 풍랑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풍랑 속에서 여러분 움츠리지 말고 우리의 믿음을 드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짜 성경대로의 믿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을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증명해 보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